자, 13강의 2번을 보도록 할게요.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자, 1번에 보시면 pursuing 추구하는 것, too challenging goals 지나치게 어려운 목표를 추구하는 것, 동명사 주어 들어갔죠. 동명사 주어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단수 취급인데 사실 동사가 그 조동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의미는 없습니다. 조동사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밖에 못 쓰니까요. 지나치게 어려운 목표를 추구하는 것, 그것이 can be destructive 해로울 수 있고요. And 그리고 produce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동사 병렬 구조 사용했습니다. 이게 1번이고 요게 2번, 둘 다 앞에 있는 can에 걸리는 겁니다. 자, 뭘 만들어낼 수 있느냐? Unethical behavior, 비윤리적인 행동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In teams, 팀 내부에서요. 자, 2번. It, 그것은요, encourages, 조장합니다. 뭘 조장합니까? Risk taking behavior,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을 조장하게 합니다. 자, 근데 어떤 행동이요? that부터 끝에 있는 미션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behaviors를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했죠. That can change, 아, 죄송합니다. That can damage, 손해를 줄 수 있는, 손상을 줄 수 있는 the team and its mission, 팀과 그것의 임무에, 그 팀의 임무에 손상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을 조장할 수 있습니다. 뭐 당연하죠. 지나치게 어려운 목표를 설정을 해놓게 되면 그것을 내가 달성하기 위해서 내 능력 밖의 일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너무나 위험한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행동을 조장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뭔가 빈약한 것 같으니까 이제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A의 for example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two leader, 두 명의 리더 of a team, 그 팀의 두 명의 리더죠. 자, 근데 어떤 팀이요? Climbing Mountain Everest, 에베레스트 산을 climbing, 등반하고 있는 한 팀의 두 명의 리더, 1996년에 그 두 명의 리더가 pushes through, 뚫고 나아갔습니다. 뭘 뚫고 나아갔냐? Risky weather condition, 위험한 기상 상태를 뚫고 나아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부터 그 다음 줄에 the mountain까지요. To attempt summiting the mountain, 그 산의 정상을 등반하는 걸 attempt, 시도하기 위하여 위험한 기상 상태를 뚫고 나아갔습니다. 자, 근데 그것은 a decision, 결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위험한 기상 상태를 뚫고 나아가기로 한 것은 결정이었어요. 자, 어떤 결정입니까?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six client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decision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했죠.
자, 어떤 결정입니까? That led to. Led to는 원래 뭐뭇을 초래하다. Lead to였었죠. 과거 형태가 led to고요. 자, 그것이 that led to their death, 그들의 사망과 and the death of six client, 그 6명의 대원들의 사망을 초래하게 된 바로 그러한 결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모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너무 위험을 감수했던 거죠. 그 결과는 너무나 처참했었죠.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시면 C가 들어갑니다. 왜 C가 들어가는지 내용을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Overly challenging goals, 지나치게 어려운 목표는 can also, 또한 motivate, 유발할 수 있습니다. Unethical behavior, 비윤리적인 행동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Like 뭐 같은요? Misrepresenting performance and cheating, 그 성과를 misrepresenting, 왜곡하거나 and cheating, 속임수를 쓰는 것과 같은 그러한 비윤리적인 행동을 또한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also에 또한을 썼죠. 또한을 썼다라는 건 지금 여기서 얘기한 이것과 비슷한 내용이 앞에도 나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나치게 어려운 목표를 설정하는 게 비윤리적 행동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무슨 얘기가 있었어요? 지나치게 어려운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뭔가 위험을 감수하게 할 수도 있다. 또한 비윤리적 행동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들어가야 자연스럽겠죠? 자, 5번 웰스 파고. 웰스 파고. 자, 근데 거기가 어디냐? One of the largest banks in the US. 미국에서 one of the 복수명사. 그래서 bank 뒤에 S 붙었죠. 가장 큰 은행들 중에 하나인 바로 웰스 파고가 was fined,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원래 fine이 벌금을 부과하다라는 뜻인데 수동이니까 벌금을 부과받다라고 해석을 할게요. 자, 1억 8,500만 달러 그것의 벌금을 부과받게 되었대요. 자, 뭐에 대해서 이만큼의 벌금을 부과받았느냐? The unauthorized, 승인이 되어지지 않은 creation of 2 million bank account, 승인받지 않은 200만 개의 그러한 bank account, 은행 계좌의 creation, 생성 때문에, 생성에 대해서 1억 8,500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게 되었습니다. 컴마 치고 brought on 분사구문 사용했습니다. 수동 형태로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초래되어졌습니다. 원래 bring on이 뭐뭇을 야기하다 초래하다인데 수동이니까 초래되어졌다. 그리고 그것은 초래되어졌는데 뭐로부터 초래되어졌느냐? The high performance expectations of sales employee. 영업 직원들의 높은 성과 기대에서부터 그것이 초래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높은 성과 기대, 즉 무모한 목표 설정, 어려운 목표를 설정해 놨기 때문에 결국에 비윤리적인 행위를 하게 되고 벌금을 때려맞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6번 besides 뭐뭐 외에도 those damage 그러한 해로운 결과 외에도. 자, 여러분 얘가요 이렇게 그러한 해로운 결과 외에도 라는 말이 나오려면 그러한 해로운 결과가 뭔지가 나와야 돼요. 그게 두 가지가 얘가 나왔죠. 무모하게 에베레스트 등반을 하다가 이제 사망한 그 두 명의 리더들, 그리고 요 은행 너무 과도한 목표 설정을 하고서 이제 불법적인 일, 비윤리적인 행동을 하다가 벌금을 받은 요 은행, 요 두 가지가 바로 those damages가 받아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얘네들 뒤에 이 those damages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 해로운 결과들 외에도 when a team, 팀이 repeatedly 반복적으로 misses 실패를 해요. 뭘 실패하느냐? its goals 그것의 목표를 실패할 때, 여기서 끊기겠죠? members 구성원들은 become embarrassed 당황하게 되고요. Become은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pp 형태의 과거 분사가 들어갔네요. 당황하게 되고요. 자, 병렬 구조 쓸게요. Begin to blame 탓하기 시작을 합니다. One another 서로를 탓하기 시작을 하고 and outside factors for problem 그 문제에 대한 외부 요인에 대해서 서로를 탓하고 또한 그 문제에 대한 외부 요인을 탓하기 시작을 합니다. And 그리고 may 얘가 세 번째가 되겠죠. May refuse to 뭐뭐 하기를 거절하다. 즉 뭐뭐 하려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뭐 하기를 거절할 수가 있어요? Commit to goals in the future 추후에 다가올 미래에 그 목표에 전념하는 걸 거절하다. 즉 그 목표에 전념하려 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너무 위험하거든. 그리고 비윤리적 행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자기에게는 너무나 좀 부담스러운 일이거든. 그러니까 안 하려고 한다고. 자, 7번. This 이것이 can erode the group's confidence. 그 그룹의 자신감을 erode 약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자신감이라는 건 어떤 자신감이냐? 동격에 대해 It can ultimately 결국에 그것이 achieve its mission 그것의 임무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바로 그 그룹의 자신감을 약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너무 과도하면 내가 그거를 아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교 100등 하는 친구한테 자, 너 이번 시험에서 전교 1등 한번 찍어봐라. 이렇게 얘기하면은 얘가 그거를 오, 이번에 한번 해가지고 해볼만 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겠어요? 그렇게 생각 안 하죠. 얘가 전교 100등을 해요. 전교 100등 하는 애한테 야, 이번에 한 10명 정도는 제낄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했을 때 걔네가 아씨, 이번에 열심히 하면 한 10명 정도는 제껴서 전교 90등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자신감이 있잖아요. 이거 해볼만 하다 라는 자신감이 있을 텐데 갑자기 100등한테 1등 해봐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걔가 그 1등을 달성하려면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 비윤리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 뭐 이제 보고 베껴 쓰거나 아니면은 다른 치사한 방법을 쓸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뭐 그런 얘기였었고요. 너무 과도하게 지나치게 어려운 목표는 오히려 그 팀의 이제 동기나 아니면 성과를 더 떨어뜨리게 된다. 그리고 안 좋은 방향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것에 대한 글이었었고요. 그 순서 찾는 방법은 제가 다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also라든가 그 다음에 B에 있는 those damages라든가 이런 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순서를 찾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답은 1번에 ACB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해석을 좀 많이 읽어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해를 많이 하실 수가 있어요.